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개역성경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하, 예. 우리의 잠시 받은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십니다. 영원히 크고 중한 것이 뭐예요? 영생이잖아요. 잠깐 우리가 이 땅에서 좀, 어, 환난을 당하는 이 가벼운 것은 이 영원한 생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니라. 영원함이니라. 십육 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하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우리들의 이 겉사람은 또한 부패되어 있다. 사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속사람은 또한 날이 나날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다. 그리스도인은 괴롭, 괴로움과 핍박에도 당황하지 않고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성령이 심겨져 가지고 새 생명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자기 중심의 죽음으로 그 육체를 예수 생명이 사용함으로 죽음으로 예수 생명이 사용함으로 예수 생명이 그 몸에 명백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음으로 자기 죽음과 예수 생명이 활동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은혜와 성도 은혜가 합하여 죽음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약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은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자기중심은 부패되어 사라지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르는 거듭난 새 생명은 날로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날로 성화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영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십칠 절. 그리고 이 잠시 동안 우리의 이 환난은 가볍습니다. 탁월, 탁월함 아래서. 탁월함. 이 탁월함은 뭐예요? 영원한 생명 아래서예요. 영원한 생명 아래서. 탁월한 영원한 풍부함 안에서. 같은 말 반복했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은 육체, 그리스도인은 육체의 정욕을 따른 자기중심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잠시 환난을 가볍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잠시 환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탁월하고 탁월하며 영원한 그 풍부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며 상속자가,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무엇이 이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가장 큰 보화죠. 십팔 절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눈여겨보지 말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보이는 것들은 잠깐이고 영원한 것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최악이라고 말하는 것은 뭐예요? 자기 죽음을 보는 거죠. 최악은 자기 죽음이요.
자기 죽음을 자기 죽음을 눈에 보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의 죽음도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여저 지워버립시다. 어, 지워버려. 똑같습니다. 그러나 영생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성경은 눈에 보이는 죽음을 눈여겨보지 말고 영생을 바라보라고 증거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죽음은 잠깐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생명, 영, 영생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인간이 영생을 얻은 방법은 오직 한 길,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유일한 구원의 법칙에 의한 것입니다. 구원의 법칙에, 구원의 법칙에 의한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십육에서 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눈에 보이는 환난과, 아, 예, 예. 옛사람은 부패하고 새 생명은 날로 새롭다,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은요. 옛사람은 부패하고 새 생명은 날로 새롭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